지금 코스닥 상장사의 68%가 연초 대비 전부 마이너스라고요?
네. 뭐 코스닥 요새 정말 힘들죠? 예, 제가 주제를 이걸로 잡은 이유도 지금 뭐 코스피 지수 자체가 워낙에 좀 뭐 물론 전 세계 증시에 비해서는 좀 답답한 부분들은 있습니다만은 뭐 내용만 놓고 본다라면 은행주는 뭐 벌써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고요.
음,
뭐 나쁘지 조선주도 날아가고 있고 방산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코스닥 시장의 경우에는 거의 개인분들만 고군분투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과연 이런 코스닥 시장을 우리가 버려야 되냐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봐야 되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주제를 잡았고요.
음. 근데 그 질문을 하면은 다들 대답이 안 볼 것 같아.
네. 아, 그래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역으로 또, 음,
네, 그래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시장이 좀 흔들렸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되면은 항상 그래서 코스닥 시장이 흔들리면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게 바닥 잡으려면은 투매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뭐 신용매매, 반대매매가 나와야지만 뭐 코스닥 지수가 반대매매가 받아서 뭐 지수가 바닥을 잡을 수 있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반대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음,
왜냐면은 일단은 2023년 대비해서 현재 코스닥의 신용 잔고가 거의 반토막입니다.
음,
왜냐면은 작년에 아시겠지만은 이 에코프로 광풍 때문에 워낙에 많은 이제 그 신용 잔고들이 고점에서 물린 상황에서 거의 소위 말해서 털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고점 대비 이미 신용 잔고를 많이 줄여놨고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이후로 이제 각 증권사들이 뭐 비단 에코프로 BM을 비롯한 2차전지뿐만이 아니라 웬만한 종목들 다 증거금 100% 올려버렸어요.
음,
그래서 웬만큼 이제 코스닥 시장이 밀린다고 하더라도 뭐 신용매매가 뭐 반대매매가 나와서 뭐 장중에 뭐 스탁론이 반대매매가 나오거나 이런 가능성 상당히 낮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그리고 이제 기관들이 코스닥 시장은 3년 내내 팔았습니다.
아,
네, 3년 내내 팔아서 소위 말해서 팔 물량이 이제 없다.
음.
거의 없다라고 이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 얘기 하시니까 지금 나온 뉴스들 보니까 일주일 동안, 최근 일주일 동안 국내 주식형 펀드에서만 3조 4천억이 환매가 됐다고.
네, 맞습니다. 네.
와.
그러면 뭐 어마무시하죠. 네.
그러니 이렇게 안, 그럼 대부분 이런 주식들 많이 가지고 있을 텐데.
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이제 뭐 올라가려고 하면은 팔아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모멘텀이 충분히 더 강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중간에 자꾸 끊어지는 느낌.
네. 맞습니다. 예. 이게 뻗어나가지 못하고 계속 뭐 주식형에서 판매가 나오고 환매가 나오고 그럼 그 환매 받아서 어디로 갈 것이냐? 다 서학개미에 의해서 이제 또 미국으로 가고 또 딴 데로 가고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하필이면은 이럴 때 딱 그 소위 말해서 미국 나스닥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고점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나오고 있고 세쿼이아 캐피탈에서 이제는 AI 거품에 대한 보고서가 한 달 전에 나왔는데 시장이 무시하다가 이제서야 이제 그 보고서에 대해서 다시금 열어보는 어떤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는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회의 땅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몇몇 종목들은 이제 바닥권에서 지금 약간의 모멘텀이 나오자마자 바로 바닥권에서 30%, 40%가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데 이 안에서 우리가 기회를 좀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코스닥 말씀하신 대로 68%가 이렇게 마이너스라고 하는데 섹터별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사실 2차전지주이긴 해요.
네. 네.
코스닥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2차전지가 다 어렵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섹터별로 좀 점검해 주시죠.
그렇죠. 네. 네. 일단 2차전지를 제가 한 달 전에도 한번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 한 해는 바닥을 잡는 한 해라고 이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실적 기대감이 빵입니다. 예, 없고요. 그리고 이제 분명 이번에 나오는 실적이 나와봐야지 알겠습니다만은 그동안 리튬 가격의 어떤 추이만 놓고 보더라도 잘 나올 가능성은 확률이 상당히 낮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 가지고서 주가의 바닥을 잡는 것은 조금 이제 무리일 것 같고요. 다만 내러티브에 의해서 우리가 주가의 바닥을 좀 잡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 내러티브는 두 가지죠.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가형 전기차, 두 번째는 ESS, 이 두 가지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것이 내러티브가 작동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수급과 여러 가지 좀 여타 분위기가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것들이 맞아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약간 좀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가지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약간 좀 전저점을 살짝 깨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항상 그렇지만은 이게 장기적으로 이제 추세 하락하다가 항상 그 대반등이 나오고서 저점 확인하고 올라가기 직전에 나타나는 공통점 중 하나가 항상 전저점을 한번 깹니다. 한번 깨면서 그동안 지쳐있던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한 번 더 흔들어 버리고 투매를 받아내고 그리고 나서 바닥을 잡고서 바로 이제 반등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지금 2차 전지가 조금 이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그 얘기를 듣는 분들이 아마 또 희망회로 돌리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최근 계속 좀 한 두어 달간 이상 계속 비슷한 일들이 벌어졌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솔직히 그러면 제가 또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요. 지금 대부분의 2차전지 종목들 처해 있는 이 주가 위치가요.
그냥 그 위치입니다, 지금. 지금 뭐 2달 전, 3달 전 그 위치에서 살짝 밀려서 전저점을 깨는 경우예요, 지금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그냥 그동안 이제 갈락말락 갈락말락 하다가 이제 갈 것 같은데 못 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마음이 이제 좀 지쳐서 이게 지금 좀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그치. 지쳐서 그래, 심리가.
그렇습니다. 예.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이게 사람이 아니라 이게 기계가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안 지치거든요.
아니, 그걸 떠나서 그냥 내가 만약에 아무 주식도 없고 돈이 있다 그러면 사볼 만한 주식으로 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 많이 낙폭과대로 해가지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거지만 이 내가 이제 그 팔고 싶을 때 혹은 사고 싶을 때 이거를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어떤 뭐랄까요? 이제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진짜 이 주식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난 살 것인가 팔 것인가 라고 한번 냉정하게 이제 물어보는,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어떤 그런 방법이 필요한데, 물론 어렵죠. 어려운데 일단 없는 분들에게 물어보면은 야, 뭐 지금부터 이제 뭐 좀 모아가면은 뭐 한 두세 달 뒤에는 먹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얘기를 좀 말씀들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좀 힘드신 거는 이제 모두가 다 알고 있는데, 일단 하필이면 또 최근에 또 뭐가 겹쳤냐면 또 트럼프 노이즈가 겹쳤어요.
그렇죠.
네, 뭐 대놓고 뭐 전기차, 뭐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바로 그냥 전기차를 그냥 대놓고 이렇게 부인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결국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지금 주가의 어느 정도는 충분히 거의 80에서 90% 정도는 선반영이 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충분히 좀 인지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뭐 클라이막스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대선이 11월 5일이잖아요. 그러면 보통 11월 5일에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의 보통 대선 리스크가 집중이 되면서 시장이 한번 밀리는데, 이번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총을 맞으면서 이게 땡겨졌어요. 땡겨져서 이제 대선 리스크를 미리 땡겨서 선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중에 힘들 거를 지금 미리 땡겨서 여러분들이 힘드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 어떤 흔들리는 어떤 그런 2차전지나 뭐 다른 여타 섹터들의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 구간을 잘 견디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테슬라 실적 이야기를 좀 하죠.
네.
아무래도 오늘 미국 증시에 이것이 아마 영향을 미칠 것 같고 나스닥 선물이 1% 이상 빠지는 데는 이게 원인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결국 아까 우리 계속하던 국내 2차 전지 여기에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미 주고 있죠.
이미 줬죠, 오늘도.
네, 이미 주고 있고요. 일단 이제 테슬라 이번에 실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테슬라가 언제 실적에 대해서 시장으로 하여금 만족감을 준 적이 있었나 싶어요. 예, 별로 없었거든요.
그치, 그 다음이지. 그 뭐지? 그 머스크의 그 막 말로 진짜.
멘트로 넘겼지 항상. 네, 항상 머스크는 뱉고 나서 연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실적 가지고서 테슬라의 주가를 판단하는 것 자체가 조금 이제 아이러니하고요. 그리고 테슬라는 항상 이제 선도기업이잖아요. 전기차라는 시장을 먼저 개척을 하고 나서 이제 앞서나가고, 지금의 테슬라를 보면서 전기차를 가지고서 테슬라를 보지 않고 있죠. 지금은 뭘 보고 있죠? 로보택시를 보고 있고요.
음,
바로 로봇 옵티머스 로봇을 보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테슬라가 이제 오늘 실적 발표하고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내년 초부터 이제는 저가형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생산하겠다. 그리고 세미트럭 내년 말부터 하겠다. 이거를 ESS에 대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점점 전기차에 대한 어떤 기존의 전기차에 대한 언급 자체가 줄어들고 있고, 오히려 자율주행과 로보택시에 대한 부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우리 지금 실적은 이렇지만은 향후에 나오는 이런 어떤 새로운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는 계속 성장하고 있어라는 것을 계속 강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거죠. 지금 전기차 하나만 바라보고서 지금 이제 2차전지 종목들의 경우에는 상당히 지금 힘든 구간을 버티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결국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캐즘 구간을 지나고 있는, 한창 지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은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또 무엇보다 이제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 자체가 당장 뭐 이게 뭐 선거 끝난다라고 해서 화해를 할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다면은 결국은 이게 시간을 녹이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가신다면은 2차 전지의 경우에는 결국 올 하반기, 빠르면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조금 이제 숨통이 트일 가능성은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전기차도 있지만 ESS가 있다고 봅니다.
ESS.
예, ESS예요. 왜냐면은 이미 테슬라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ESS 하면 또 여러분들이 같이 연장선상에서 생각하셔야 될 게 바로 신재생입니다. 근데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트럼프 대통령은 신재생 안 된다고 하고 무조건 뭐 보조금 안 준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 하실 텐데, 이미 트럼프가 속한 공화당, 특히나 이 텍사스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내에서 그 남부 지역의 태양광 설치 비중이 제일 높습니다. 제일 빠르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만 놓고 보면은 설사 트럼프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신재생, 특히나 그 안에서 풍력과 이 태양광에 대한 부분들은 결국은 갈 길이기 때문에 태양광과 풍력이 간다라면은 결국 ESS까지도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은 결국은 2차 전지 섹터의 어떤 새로운 먹거리로 등장할 수 있다. 그래서 내러티브는 여전히 충분하다. 저가 정신장, ESS, 캐즘 결국 다 있기 때문에 이 구간만 잘 버티면은 결국 승자 독식의 어떤 구간을 여러분들 맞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그 테슬라 그 8월 달에 하기로 했던 그 로보택시 그게 10월 10일로 연기됐다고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이게 실적이 아니라 요것 때문에 하락한 것이다라고 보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한번 그것 때문에 하락했었죠. 예, 저번에 한번 처음 이게 두 번째 발표거든요.
음.
저번에 한번 10월 10일로 이제 좀 연기를 하겠다라고 한번 발표를 해서 그때 한번 좀 밀렸었고요. 이번에 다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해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로보택시가 만약에 실제로 나오게 된다라면은 저희는 이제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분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자율주행 택시에 대해서 되게 약간 좀 공상과학 영화처럼 생각하시잖아요.
음.
근데 실제로 웨이모라고 하잖아요.
네, 구글.
예, 구글 웨이모를 이제 여러분들 이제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시면 실제로 많이들 타고 가시더라고요. 실제로. 그거 보시면요, 진짜로 신기합니다. 예, 저 실제로 어플로 불러가지고서 웨이모가 오면은 타가지고서 이제 물론 이제 지역이 한정돼 있습니다만은 이미 미국 내에서는 이미 그걸 서비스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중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미 자율주행 택시의 경우에는 하나 둘씩 지금 시장이 지금 뭐 누가 선점하느냐 이제 그 싸움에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테슬라가 진짜로 로보택시가 본격 선보여서 그 시장에서 선점을 또 하게 된다라면은 테슬라의 지금 주가는 또 엄청 싼 거죠. 이게 또 엄청 싸진 겁니다.
음.
그래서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결국 그 중심에는 이제 FSD라고 하죠. 예, 그 자율주행 기술이 있는데 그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 부분을 이제 누적 주행 거리라고 하잖아요.
네.
그게 전 세계 어떤 자율주행 업체보다도 훨씬 많은 자율주행 누적 거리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또 최근에는 이제 그 자율주행 FSD 기술을 갖다가 이제는 이제 다른 타 업체에다가 팔 수도 있다라고까지 밝혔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이번에 테슬라가 만약 이것 때문에 주가가 좀 조정이 나온다면은 저는 오히려 더 엔비디아보다는 이쪽이 더 좋은 매수 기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이번 주 기아, 현대차 실적 발표가 있는데, 뭐 다들 뭐 좋을 거라고 예상은 합니다만, 이것이 혹시나 또 2차 전지나 또 전기차 관련 주들에게 영향을 좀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기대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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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새벽에 GM이 실적을 좋게 발표했어요. 근데 급락이 나왔습니다.
급락했죠.
네. 이유를 보니까 또 피크 아웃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말 이 자동차 업종의 피크 아웃 얘기는 이제는 좀 지겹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에 여러분들 현대 기아차 좋은 실적 발표했을 때도 똑같이 피크 아웃 얘기 나왔습니다.
음.
항상 피크 아웃 얘기 나왔고요. 뭐 올해도 똑같이 얘기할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이번 주 27일 내일인가요? 아마 현대차가 실적을 발표할 텐데 뭐 나와봐야지 알겠습니다만은 아마 컨센 정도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지금 현대차와 기아차, 특히나 이제 현대차 그룹주의 이 주가의 어떤 이 베팅 혹은 이 주가의 어떤 녹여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실적이 아니라 결국은 주주환원 정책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일 만약에 뭐 실적이 잘 나와서 올라가면 좋은 거고, 실적이 솔직히 살짝 미스가 나서 주가 밀린다라면은 8월 28일에 있을 주주환원 정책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현대 기아차의 실적 때문에 이것이 이 2차전지 이런 뭐 양극재나 음극재 관련된 섹터에 미치는 영향은 뭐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야, 그 현대차, 기아 주가 요즘 뭐 오르락 내리락 하기는 하는데 이 역시 또 이 실적 발표 이후에 어떤 흐름이 나올 것이냐 기대하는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네. 일단 현대글로비스가 한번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하기 전후로 해서 한번 큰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현대차는 지난 시간에 제가 현대차 우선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현대차 우선주가 이제 1차적인 기대감을 가지고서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눌려 있는 상황이죠.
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지금 9월부터 이제 한국거래소에서 밸류업 지수에 대해서 이제는 만들어서 이제 한다고 하더라고요. 한국거래소 이사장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셨고, 이것이 지수 3000을 이끌 수 있는 중요한 어떤 원동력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제 포부를 좀 밝히셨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밸류업에 대한 부분들은 분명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이 현재 가지고 있는 중요한 모멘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현대차 그룹이 역대급의 주주환원 정책을 올해는 내놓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꺼내봐야지 알겠습니다만은 두 번의 주주환원 정책을 하겠죠. 8월 28일에 있을 인베스터데이에서 한번 내놓을 것이고요. 아마 자사주 매입이겠죠. 두 번째는 이제 인도법인 IPO죠. 인도법인 IPO를 통해서 들어온 자금을 가지고서 내년 초부터 이제 두 번째 또 하겠죠. 그래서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올해 8월부터 하반기 한 번, 내년 초에 한 번, 이 두 번의 대규모 자사주 매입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단기 모멘텀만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현대차 그룹을 짧게 끊어먹는 어떤 그런 전략을 가지고 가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매크로가 부러지지 않은 이상은 내년까지는 계속적으로 가져가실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좀 긴 호흡에서 현대차 우선주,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현대차 그룹의 자율주행 헤드쿼터 역할을 하고 있죠.
음.
그래서 현대차 우선주, 현대오토에버, 맨 나중에는 현대모비스까지 같이 이렇게 묶어서 좀 더 긴 호흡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그 2차 전지 물려 있는 분들, 배터리주, 전기차 관련주들 이런 분들이라면 아까도 얘기하셨듯이 지금은 인내해야 될 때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 방법은 어떻습니까?
네.
좀 더 공격적으로 지금 물을 타겠다 이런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아, 네. 있죠. 있죠.
뭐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뭐 지금부터 뭐 한 달의 기간을 잡고서 밀릴 때마다 자잘하게 뭐 20분할 매수 이렇게 해서 이제 모아가는 방법도 있고, 네, 사람 성격마다 다르겠죠. 확인하고 하겠다라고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힌트를 드리자면은 거래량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밑으로 떨어지는 거래량이든 위로 솟구치는 장대 음봉의 거래량이든 장대 양봉의 거래량이든 거래량이 한 최근 1년 동안의 어떤 최고의 거래량이 많이 하면 빵 터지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라면은 그때를 여러분들은 변곡점으로 보시고 그때부터 이제는 한번 좀 이제 물량을 좀 실어보시는 어떤 그런 전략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좀 너무들 힘들어해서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어쨌든 만약에 하반기에 2차전지주가 오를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한다고 봤을 때는 코스닥 지수는 사실 또 그때까지도 별 볼 일이 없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들거든요.
네. 네. <clears throat> 일단 가장 중요한 금투세입니다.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세법 개정안이 아마 내일인가요? 이번.
내일 지금, 아, 맞아요. 그래서 내일 금투세하고 이 상속세 개편이 정부안이 나오죠.
네. 네, 다 묶어서 좀, 네.
지금 엠바고가 걸려 있다 그러네요.
네, 네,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금투세입니다. 예. 왜냐면은 뭐 좀 하려고 하면은 바로 이제 야당에서 바로 금투세에 대해서 자꾸 이제 노이즈를 이제 만들어내다 보니까 뭐 굳이 우리나라 주식 해야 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솔직히 이제 그 우리 815를 보시는 분들도 이제 어떤 영상이나 뭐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댓글을 이제 저도 보거든요. 뭐 한국 주식에 대한 어떤 내용에 대한 댓글을 보게 되면은 전 다 똑같습니다. 응? 돈을 버는 방법 1. 코스피를 하지 않는다. <laughs> 국장을 하지 않는다. 2. 1번 지킨다. 다 이런 내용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요새 조롱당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왜 그렇겠어요. 지금 어차피 뭐 금투세로 세금 냈고 국장은 보다 하는 차라리 그냥 미국장 하자 이거죠.
그렇지.
미국장은 깔끔하고 계속 올라가고 미국장은 뭐 이번에 두산 로보틱스나 두산 밥캣 같은 그런 것도 없고 깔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배당 잘 주고, 그다음 또 뭐야, 툭 하면은 그 자사주 소각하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한번 서학개미로 이제 가셔서 한번 맛을 보신 분들의 경우에는 국장을 이제는 왜? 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당연히 소득이 있는 곳에는 세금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지금 시장의 어떤 흐름 자체가 지금 시장이 없어지게 생겼는데 지금. <laughs> 그래서 그건 약간 좀 이제 그 정부나 여당 쪽에서도 좀 이제 감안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근데 당연히 이제 그 이재명 그 전 대표께서도 좀 이제 충분히 인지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 일단 이 금투세에 대한 부분들만 어느 정도 시장으로 하여금 아 이제도 해도 되겠구나라는 어떤 확신만 좀 심어준다라면은 여기서 하나하나 나아가서 연말 또 대주주조건 이것만 좀 시장에서 정부에서 어느 정도 좀 더 넓혀주고 좀 이것만 좀 해소를 시켜주신다라면은 미국으로 갔던 서학개미들이 어느 정도 좀 이제 주머니가 두둑해졌거든요. 많이 많이 버셨어요.
그렇죠.
솔직히 엔비디아도 그렇고, 물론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좀 물리셨겠지만은 그런 분들이 두둑해진 그런 수익과 주머니를 가지고서 국장으로 오셔서 낙폭과대 코스닥 종목들을 통해서 소위 말해서 줍줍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을 정부 여당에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그래요. 아, 참 그 소수의 사람들만 자꾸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시작되는 그 뭐라 그럴까요? 이 수급, 이 유동성의 축소, 그로 인한 그 뭐라 그러죠? 기러기 떼 효과. 이것까지 좀 그러니까 시장을 이해해야 되는데 너무 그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아닌가 부탁합니다.
네. <laughs>
<laughs> 대익장 선생님이 빙의 됐어. <laughs> 부탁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